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 국제학교를 다니는 중학교 3학년 김시현입니다. 졸업 소감문을 나누겠습니다. 유니스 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매일 아침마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야하고 토다이 삶을 하면서 마지막 때인 지금 시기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분별해야 하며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많이 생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유니스를 다니면서 하나님께 가장 감사했던 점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든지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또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시자 좋은 가족교회 목사님이신 권창규 목사님께서는 항상 믿음의 덕의 지식을 쌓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믿음에 대한 중요성과 삶의 우선순위를 알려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또 담임 선생님이신 박현정 선생님께 감사했던 점은 학교의 규율과 규칙에 대해선 조금은 엄격하시지만 저의 부족한 점들을 이해해 주시고 좋은 말씀들로 격려해 주시고 관심과 사랑으로 조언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감사한 점은 가끔씩 제가 힘들 때마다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마음을 다시 잡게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줌으로 수업하는 중 졸다가 선생님께 들킨 일입니다. 또 앞으로의 삶의 다짐은 아직 고쳐지지 않는 잘못된 습관들을 개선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저와 가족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며 관심과 사랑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후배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수업 시간에 졸지 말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